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순간순간마다 감사하는 거예요. 감사를 그치지 않는 거예요. 우린 감사할 때 자신의 모든 상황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어요. 날마다 감사 고백해 보세요. 우리 주변의 모든 얽매인 모든 문제, 어려움들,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. 모든 원망, 불평, 불만, 불신 모든 것을 극복하고 험하고 힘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. 오직 감사함으로, 오직 감사함으로만 온전한 자유인이 될 수 있고 그 영이 기뻐 춤을 추고 노래하게 되고 빛나게 되어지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오늘 본문의 말씀을, 말씀은 하나님께서, 하나님은 바울이 감옥이라는 정말 우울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, 그 환경 속에서 우울한 감정에서 빠져나와서 자유할 수 있도록 무엇으로 어떻게 감사하게 하셨고요. 또 우리들로 하여금 어떻게 해야 감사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어요. 첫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심으로 감사하게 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섭리를 더 깊이 알아가는 중에 쭉 나오는 이야기 속에 그걸 내가 요약하니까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섭리를 깊이 알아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새로운 관점이 열립니다. 그러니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게 되어지고요. 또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당연히 믿음으로 생각하게 되고 모든 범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. 왜 하나님 눈으로 보는데, 하나님 관점으로 보는데 뭐가 부정적으로 보이겠어요? 다 긍정적으로 보이고 다 긍정적으로 느껴지고요. 그렇게 되는 것이요. 그러면 자연히 우울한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절대 우리는 부정적이거나 불신의 마음 혹은 불신의 생각에 사로잡히면 안 되는 것입니다. 두 번째예요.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심으로 감사하게 하시는 거예요. 세 번째입니다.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하심으로 감사하게 하시는 거예요. 우주 만물과 세상의 역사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운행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. 교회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세요. 우리 교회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세요. 우리는 바로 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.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. 바울은 이 모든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있으니 당연히 자신이 지금 감옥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알게 되어지고 그러니 우울하지 않게 되어지는 거예요.
오히려 감사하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감옥에 스스로 갇히지 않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지극히 크시고 넓으시고 인자하신 분이에요. 하나님은 마치 어떤 분이냐, 넓은 바다와 같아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신 분이 하나님이세요. 하나님은 마치 용광로와 같아서 모든 것을 다 녹여버리시는 분이에요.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능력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인생의 감옥에 갇히지 마시고 오히려 날마다 감사의 고백을 하시고 감사를 생활화함으로써 그 감옥에서 탈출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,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가장 복된 인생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